안녕하세요, 팬더입니다. 저번 편에 이어 마크로스 해설 이 부 시작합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일 부 해설도 꼭 시청해보세요. 이 작품 또한 여러 작품들로부터 영향을 받았는데요. 마크로스는 외계인의 유물을 주운 것인데 이 설정은 전설거신 이데온에서 외계인의 유물을 줍는 설정과 같고 보돌저의 기함은 이데온의 간도로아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군함인데 어쩔 수 없이 민간인을 군함에 수용해서 다니게 된다는 설정은 기동전사 건담의 화이트 베이스에서 가져온 것이고요. 마크로스의 함장은 우주전함 야마토의 함장 오키다 주조를 오마주한 캐릭터인데 이는 다시 나디아의 네모선장으로 오마주 되게 됩니다. 엔진 동력을 연결해서 무기로 사용한다는 개념은 야마토의 파동포에서 가져온 것이고요. 이는 티비판의 감독인 이시구로 노보루가 우주전함 야마토의 실질적인 감독이었기 때문입니다. 야마토의 감독과 팬보이들이 제작을 했으니 영향이 없을 수가 없죠. 마크로스가 미지와의 조우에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좀 억지스러운 이야기입니다. 미지와의 조우는 외계인과의 접촉이 작품의 주된 내용이고 마크로스는 아이돌과 반전사상이 주된 내용이라 외계인 말고는 두 작품 간 공통점은 거의 없습니다. 미지와의 조우가 마크로스에 준 영향보다는 랍스터칩에 들어있는 랍스터의 양이 더 많지 않을까 합니다. 일본어로 마크로스가 미지와의 조우에 영향을 받았는지 검색해봐도 아무런 인터뷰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구인 대 외계인이라는 기본적인 대립구도는 스타쉽 트루퍼스나 영원한 전쟁 같은 에스에프 소설이 먼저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발키리는 에프 십사 톰캣에서 모티브를 가져왔는데요. 놀라운 점은 카와모리 쇼지는 레고로 변신이 되는지 기믹을 다 만들어 보면서 메카닉을 디자인했습니다. 젠트라디는 왜 하필 거인일까요? 에반게리온도 거인과 싸우고 진격의 거인에서도 거인과 싸우죠. 왜 그럴까요? 이건 얘기하자면 너무 길어져서 언제 기회가 되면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극장판의 블루레이는 이천십이 년에 플스쓰리 하이브리드 팩으로 나왔었는데요. 게임 심의 때문에 블러 처리되어서 구매하기가 좀 그랬습니다. 만약 블루레이 소장을 원하신다면 블러가 없고 화질이 약간 개선된 리마스터링판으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마크로스 블루레이의 국내 정발은 과연 가능할까요? 마크로스 저작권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방송사와 스폰서들은 마크로스의 기획을 애니계의 대기업인 타츠노코 프로덕션이 참여하여 진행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타츠노코 프로덕션이 원청이 되고 마크로스는 제작사인 스튜디오 누에, 협력업체 아트랜드, 광고대행사인 빅웨스트 이 세 개 회사가 하청이 되는 구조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타츠노코 프로덕션, 스튜디오 누에, 빅웨스트가 공동으로 저작권을 나누어 가지게 되었죠. 빅웨스트는 일본 내 영상물 판매 및 저작권 사업, 해외 판매 및 저작권 사업은 타츠노코 프로덕션, 스튜디오 누에는 이 양쪽의 수익을 분배받는 시기였죠. 당시에는 앞으로 저작권 대환장 파티가 벌어지게 될 줄은 몰랐을 겁니다. 문제는 해외 판권을 가지고 있던 타츠노코 프로덕션이 미국의 하모니골드와 해외 판권 계약을 하면서 해외에서 마크로스 이름을 사용할 권리까지 모두 넘겨버린 것입니다. 문제는 하모니골드가 마크로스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로보텍으로 개명을 해버렸기 때문에 한국을 포함한 해외에서는 로보텍을 사용해야 할 뿐만 아니라 하모니골드의 허락 없이는 마크로스라는 이름이 일본 밖으로 나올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일본을 제외한 해외에서는 슈퍼로봇 대전에 마크로스가 참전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천십팔 년 타츠노코가 하모니골드와의 판권 계약을 연장하지 않을 것처럼 보였으나 이천십구 년 타츠노코는 하모니골드와 삼십오 년 연장 계약을 해버리게 됩니다. 차라리 넷플릭스랑 계약을 하지. 타츠노코 프로덕션은 일본 내에서도 문제가 터지는데요. 마크로스 시리즈의 후속작들이 타츠노코 프로덕션을 빼놓고 제작하게 되자 타츠노코 프로덕션과 스튜디오 누에, 빅웨스트 간의 저작권 소송이 벌어지게 됩니다. 타츠노코와 스튜디오 누에 간 저작권 분쟁에서 타츠노코는 티비판에 대한 일부 권리만 인정받고 마크로스 프랜차이즈에 대한 대부분의 권리는 스튜디오 누에와 빅웨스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해외에서 사용되는 마크로스 이름에 대한 권리를 하모니 골드로부터 빅웨스트가 되찾게 되었고요. 정리하자면 마크로스 티비판과 극장판에 대한 해외 판권은 앞으로도 삼십오 년간 하모니 골드가 보유하게 되었다. 이 두 작품을 제외한 나머지 마크로스 시리즈들에 대한 판권은 빅웨스트와 스튜디오 누에가 가지고 있고 해외 상표권도 되찾아와서 하모니 골드의 허락 없이도 해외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 그러나 마크로스 티비판과 극장판에 대한 해외 판권은 여전히 하모니 골드가 보유하고 있다. 슈퍼로봇 대전의 원조 마크로스의 메카들은 앞으로도 참전할 수 없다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대안으로 슈퍼로봇 대전의 스페이스 간담 V를 출전시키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송은 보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김청기 감독님이 마크로스를 표절해서 스페이스 간담 V를 만들었다고 알고 계시죠? 표절한 건 맞는데 표절에 대한 책임이 모두 김청기 감독님에게 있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타카토쿠로부터 정식 라이센스를 받은 뽀빠이 과학은 장난감을 팔기 위해 만화 영화를 만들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스페이스 간담 V였던 것이죠. 이 작품은 가워크가 깡총깡총 뛰어다니거나 조스, 울트라맨, 미래소년 코난 등의 여러 작품이 짬뽕된 혼종이었습니다. 티비판을 안 보신 분들은 왜 우주에 참치가 떠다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구에서 명왕성으로 홀드할 때 바닷물이 함께 홀드되었기 때문입니다. 참치는 일본어로 마구로인데요. 마크로스라는 제목에 대한 개그 코드로 넣은 것이죠. 참치를 봐서라도 마크로스라는 이름을 사용해야 하지만 스페이스 간담 브이로라도 슈퍼로봇 대전에 출전했으면 하는 게 팬들의 바람일 것입니다. 민메이의 성우였던 이이지마 마리는 민메이가 아니라 이이지마 마리로 인정받고 싶어 했지만 민메이로서의 이미지가 족쇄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로 성대를 다쳐서 예전과 같은 목소리는 더 이상 들려줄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이 매우 안타깝네요. 이치조 히카루의 성우를 맡았던 하세 아리히로도 이이지마 마리처럼 무명의 신인이었다가 마크로스로 인해서 스타가 되었지만 이후 성우로서의 연기력 논란에 빠져 힘든 시기를 보내다가 천구백구십육 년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안노 감독님의 절친이신 이와이 슌지 감독님의 사월 이야기에서 마츠 다카코에게 우산을 빌려주는 바로 이분이 사랑 기억하고 있습니까의 작곡가인 가토 카즈히코입니다. 이분은 영화 박치기의 주제곡인 임진강을 부르기도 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천구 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와이 슌지 감독님의 신작 라스트레터가 개봉하였습니다. 이 영화 개봉했는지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서 소개 영상도 올렸습니다. 아참, 국민배우 안노 히데아키도 출연합니다. 제가 올렸던 파이브 스타 스토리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이브 스타 스토리즈는 미래에는 피부 노출이 제한되어 래시가드와 레깅스가 출연할 것이라고 예언한 미래에 대한 통찰이 담긴 매우 과학적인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마크로스가 나왔을 당시에는 아무리 미래라도 그렇지 문화를 잃어버린 외계 종족이라는 설정과 남자와 여자가 같이 살지 않게 된다는 설정은 정말 미래에도 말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지금 와서 보면 마크로스 또한 미래에 대한 통찰이 담긴 매우 과학적인 애니메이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문화를 잃어버린 외계 종족 젠트라디는 이 초록 색깔만 봐도 아시겠지만 중국 문화대혁명을 일으킨 홍위병들을 상징합니다. 타국에 의한 문화 파괴는 흔한 일이지만 자국에 의한 문화 파괴는 흔한 일이 아니죠. 결국 자기 문화를 모두 잃어버린 젠트라디군, 아니 중국 인민해방군은 아리랑도 중국거, 손흥민도 중국거, 한복도 중국거, 김치도 중국 거라고 할 것을 이 작품을 통해 예언한 것입니다. 게다가 젠트란과 멜트란은 현재의 남녀 갈등을 예언한 것이죠. 팔십 년대 일본 애니메이션들은 미래에 대한 통찰이 정말 놀랍습니다. 고돌저가 오백만 척의 함대를 끌고 왔는데 민메이의 노래로 이긴다는 스토리는 애니니까 가능하지 현실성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스포츠와 문화가 곧 전쟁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스포츠와 문화를 통해 대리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에는 제국주의를 통해 식민지를 구축했다면 현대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은 전쟁이나 침략 없이 문화 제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린 술 일 위와 사 위가 한국 소주입니다. 한국 문화가 퍼질 때마다 한국 상품이 팔리는 것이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홍보 담당자분들이 계시다면 한국 영화에 피피엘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국 영화는 한국 사람만 보는 게 아니니까요. 그렇게 늘어난 제작비로 더 질 좋은 한국 영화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